자, 우리 장용성 목사님, 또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 우리 유스비전이라는 단체를 이끌고 계신 목사님이세요. 올려주셨어요. 삼행시. 10년이 지나도 1000년이 지나도 변함없는 예수님의 사랑. 자, 자기를 버리고 죄인을 사랑하신 예수님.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갑니다. 아, 목사님들이라서 다른가요? 네. 깊이가 있으세요. 10년이 지나도 1000년이 지나도 변함없는 예수님의 사랑. 자기를 버리고 죄인을 사랑하신 예수님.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갑니다. 라고 올려주셨네요. 그래요. 우리 모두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야겠죠. 네. 우리 장용성 목사님은 또 그 유스비전 안에 듀나미스라는 찬양팀이 있는데 음반을 발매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그 페이스북에 글 남겨주셨어요. 힘내요. 화이팅! 귀한 방송 감사. 신청곡도 받나요? 성금요일에 어울리는 곡 유스비전 듀나미스의 예수 그리스도 놀러 갈게요. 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뭔가 약간 살짝 무서운 지켜보고 있다. 라고 하시니까 목사님 보고 싶습니다. 놀러 오십시오. 아, 제가 가야 되는데 이게 사실 바쁘다는 핑계로 한번 뵈야 되는데 못 뵙네요. 네. 아무튼 귀한 글 감사하고요. 지금 바로 보내드립니다. 우리 유스비전 듀나미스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곡 보내드리고 저는 다시 올게요.
주님이 흘리신 거룩한 주보혈 나의 더러운 죄 씻었네. 조롱과 비웃음 참으신 예수 눈물의 길 걸어가셨네. 사랑하는 제자 모두 주도록 떠나도 죄인의 십자가 지셨네. 하늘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주님 그 길 걸어가셨네. 나는 이제 주의 사랑 알았네. 아낌없으신 그 사랑, 그 사랑이 나를 용서하셨네. 아바 아버지 사랑, 오직 주 예수만을 사랑하리라. 이제 영원토록 주 예수 따르리. 나의 평생에 주를 찬양하리라. 주만 선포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제자 모두 주 떠나도 죄인의 십자가 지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 모두 주 떠나도 죄인의 십자가 지셨네. 하늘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주님 그 길 걸어가셨네. 나는 이제 주의 사랑 알았네. 아낌없으신 그 사랑, 그 사랑이 나를 용서하셨네. 아바 아버지 사랑, 오직 주 예수만을 사랑하리라. 이제 영원토록 주 예수 따르리. 나의 평생에 주 찬양하리라. 주만 선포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나는 이제 주의 사랑 알았네. 아낌없으신 그 사랑, 그 사랑이 나를 용서하셨네. 아바 아버지 사랑, 오직 주 예수만을 사랑하리라. 이제 영원토록 주 예수 따르리. 나의 평생에 주를 찬양하리라. 주만 선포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오직 주 예수, 오직 주 예수 사랑하리라. 영원토록 주 따르리. 나의 평생에 찬양하리라. 선포하리라. 예수 선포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네, 너무 애절한 찬양. 방금 전에 막 남자 목소리 있잖아요. 그 목소리가 아까 전에 글을 올려주셨던 우리 장용성 목사님의 목소리라는 거. 네, 우리 장용성 목사님과는 제가 알게 된 지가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알게 됐었어요. 우리 사모님이 저랑 또 한때 재밌게 그 사모님 고향교회에 제 친구가 다녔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고향교회에서 찬양 축제를 할 때 제가 가서 드럼을 쳤었어요. 그러면서 그 사모님과도 친해지고 자주 그 집에 가서도 놀고 하다가 이제 사모님이 장용성 목사님과 결혼하신 후에 제가 장용성 목사님이 사역하는 그 교회의 고등부 아이였나요? 중등부 아이였나요? 아, 제가 대학생 때구나. 대학생 때.
대학생 때 그 아이의 이제 고등학생 아이의 드럼을 조금 알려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도 알게 되고 목사님도 또 이렇게 또 귀한 사역을 하시면서 그 후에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고 연락도 하고 그런 관계가 됐네요. 참 신기하죠. 이 사람과 관계에는 역시 진짜 우연은 없다. 하나님이 다 이어주시고 계획하셨다라는 생각이 하루하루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더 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느껴지고요. 우리 날마다 날마다 그 주신 사람에 대한 감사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